아니, 출마에 제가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?
생각이 이게 추세나 이런 데 맞지 않습니까?
제가 이제 볼 때는 앞으로의 이제 출마가 어떻게 되냐면요. 그 지역사회에 무엇을 하려면 그 지역사회에 내가 기여한 바가 있어서 그 지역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내가 무엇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. 그걸 모르고서 출마하면 <laughs> 바보 되기 딱 십사이거든.
경찰청장도 하셨고 근데 다 아시죠. 그거.
근데 그렇게 아는 거하고 내가 당신들의 그 필요로 하는 것을 어떻게 그것을 연구를 해냈고 그 연구한 것이 결국 당신들의 삶에 어떤 그 귀착점을 가지고 기여한 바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는 거지요. 지금 저는 그런 것들을 사실은 이제 어떻게 해나가느냐라고 하는 걸 공부하는 자리니까 그건 맞아요. 그거를 바르게 공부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을 접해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을 잘 파악해서 제대로 연구를 했다면 그거에 대한 이제 대안도 바르게 이렇게 줄 수가 있을 테고, 그 바른 대안들을 가지고 또 일하, 일을 해야 되는 일꾼들 있잖아요. 일꾼들한테 주고 그 일이 되게끔 하는. 그래서 나와서 바로 출마하는 건 병신이나 하는 짓이에요. 요, 아니, 그 요거를 그래서 저는 그걸 컨설팅을 해주려고 그러는 거죠.
아, 딱 계획이 있으시구만요.
출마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컨설팅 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최소한 삼 년 전에는 그런 것들을 연구를 하고, 연구를 해서 나가서는 여기서부터도 좀 실험을 해보고, 나가서는 또 더 깊이 연구를 해서 그 기관 단체에다가 그런 것들을 제안을 하고 계속 그런 거를 통해서 주민들하고 교류가 되면 그걸 알게 된단 말이에요. 나에 대해서. 그리고 내가 한 정책에 대해서. 그러니까 그 정책을 알게 되면 이제 주민들이 내가 가서 표를 구걸하는 게 아니라, 야, 안 되겠다. 네가 그 자리 가서 그 일 좀 해라. 추대가 되는 거예요. 방법이 바뀌어요.
그러니까 이게 이제
그래서 내가 그 대변인 할 때 나한테 물어요. 그래서 내가 나한테 표 칠십 퍼센트 가지고 오면 내가 할게. 그게 내 조건이야. 그러니까 기자들이 그러면 출마 안 한다는 거네. 출마한다니까 이 사람아. <laughs> 출마를 안 하게 왜 안 해? 하지.
이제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아니, 내 답변 이거 저 녹음해놔야 돼. 그래야 증거가 돼.
아니, 출마는
이 사람들 나중에 딴소리.
출마 안 하신다고는 안 하신 거네요.
사람이 상황이라는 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니까 그게 그 대신 나, 나를 모르는 환경 속에서 가서 구걸하듯이 하는 출마는 나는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하는 내 노력의 결과로 사람들이 원해서 내가 필요하다면 그때는 내가 생각을 해보지만, 응? 그러한 그 노력의 결과도 없이 가서 그, 어? 나 한번 어떻게 써달라고 그 구걸해서 하는 것은 고출마는 안 하려고요.
그러셔야죠.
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습니다.
그죠?
네, 그렇습니다.